하나님을 믿는 서울대 과학자들이라는 제목의 책이 있습니다. 과학자적인 관점에서 바라볼 때 이 세상은 저절로 생긴 것이 아니라 누군가 만든 것이고, 그 세상의 크기는 어마어마한 것이고, 연구하면 할수록 이 지구와 우주 만물을 만드신 그 하나님이 너무나 위대하시다라는 것을 기록하고 있는 것이 하나님을 믿는 서울대 과학자들이라는 제목의 책인 것입니다. 지금도 어느 하나도 흐트러지지 아니하고 운행되고 있는 이 모든 질서를 누가 주관하시느냐? 하나님이 아니고서는 이것을 이해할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. 우리 하나님은 온 우주 만물을 지으신 위대하신 하나님, 광대하신 하나님, 전능하신 하나님이신 것입니다. 하나님은 어디 계시느냐? 하나님은 우리 손 가까이 계시는 것입니다. 여러분 손을 내미는 그 자리에 하나님이 계시는 것입니다. 예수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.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라고 기도하라 그랬습니다. 여러분, 우리의 귀를 누가 만드셨습니까? 우리의 귀를 만드신 하나님도 우리의 소리를 다 듣고 계십니다. 지극히 작은 신음소리까지도 하나님이 다 듣고 계시는 것입니다. 육신의 아버지는 어느 시점이든 우리를 다 떠나지만 우리의 영의 아버지 하나님은 우리를 떠나지 아니하십니다. 시편 103편 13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. 아버지가 자식을 긍휼히 여긴 같이, 즉 아버지가 자식을 불쌍히 여긴 같이 야훼께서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를 불쌍히 여긴다. 예수님 우리에게 뭐라 말씀하십니까? 기도는 너의 능력이 된다. 기도할 때 하나님을 부르며 기도하라. 하나님은 너의 아버지가 되신다. 하나님은 너에게 응답하여 주신다. 하나님 너희 손 가까이 계시고 너희의 모든 길을 인도하신다 말씀하시는 것입니다. 여러분 이미 예수를 믿으심으로 다 하나님의 자녀이신 줄 믿습니다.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기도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으로 승리함을 얻는 사랑하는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.